문갑식의 진짜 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일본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 여러분 중에서 그 천팔백오십사 년을 기억하시는 분 있습니까? 예, 그날이 바로 미국의 페리라는 제독이 예, 흑선이라는 검은 예, 군함을 이끌고 일본을 방문한 날이죠. 일본 그 당시에 막부, 쇼군이라 그러죠. 막부들이 깜짝 놀라죠. 그로부터 일 년 후에 천팔백오십오 년 일본은 미국과 대외 개방 조약을 맺습니다. 정확히 일 년 만이죠. 그런데 우리도 그런 일이 많이 있었죠. 뭐 천팔백육십 년대에 뭐 프랑스 배라든가 미국 배라든가 영국 배가 아, 우리나라 서해안, 남해안 일대에 나타나서 개항을 요구했는데 우리는 철저하게 쇄국 정책을 폈죠. 그 결과 천팔백오십사 년 미국에 의해서 개방된 일본이 자신들이 당한 그 경험을 어떻게 보면 불평등 조약일 수도 있는 그 경험을 어, 자신들의 자산으로 삼아서 똑같은 방식으로 당시 조선을 향해서 어, 강요를 합니다. 개방, 개항을 강요하죠. 그래서 맺어진 것이 여러분이 국사책에서 항상 반드시 <laughs> 외워야 되는 천팔백칠십육 년에 강화도 수호조약, 조선 최초의 불평등 조약이죠. 불평등 조약이죠. 그리고도 일본에 의해서 강제로 개방이 되고도 정신을 못 차려서 영국, 일본, 러시아, 프랑스 등 당시 열강들에 의해서 차례로 불평등 조약을 맺게 되고, 어, 우리는 그 이후, 어, 내부도 개혁을 못하고 외부로부터 수입된 문물도 활용하지 못하다가 강화도 수호조약이 일어난 지 정확히 몇 년 만입니까? 천팔백칠십육 년이니까 삼십사 년 만에 일본에 의해서 강제 병합되고, 그리고 그 같은 시기만큼 일본의 식민지가 돼서 오늘날 초래되는 모든 비극이 사실은 백사십오 년 전에, 아, 백사십 년, 오 년, 아, 칠십육, 백사십삼 년 되는군요. 강화도 수호조약에서 비롯되죠.
제가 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바로 인근에 우리나라에서 <laughs> 비행기로 뭐 한 시간 반 거리에 있는 일본 도쿄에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과 일본의 아베 수상이 참 그 한국인으로서는 부럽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부끄럽기도 하고, 이런 밀월 관계도 이런 밀월 관계가 없죠. 세 시간 동안 십육 홀을 돌면서 골프를 치고, 나츠 바쇼라 그러는, 나츠라는 건 일본말로 이제 여름이라 뜻이죠. 그 일본은 스모를 봄, 여름, 가을, 뭐 겨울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그 지역별로 돌아다니면서 하는데, 결승전에 관람을 하면서 일본식으로 그것도 다다미 위에 다녀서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그 우승자를 위해서 미국에서 직접 만들어 온 트로피도 선물하고, 그다음에 저녁에는 로바다야키, 일본식 로바다야키에 가서 정식을 즐기고, 그리고 오늘은 새로 즉위한 일본 왕과 왔다고 합니다. 거의 천팔백오십사 년에 페리 제독이 왔을 때와 똑같은 모습이다 라는 언론 보도도 있었어요. 이렇게 두 정상이 골프 치고 스모 구경도 하고 밥도 같이 먹는다는 거는 뭐 개인적인 친분뿐만이 아니라 두 나라의 외교 관계가 그만큼 깊다는 것을 보여주죠. 그 외교 관계가 깊다는 것은 겉으로만 보여지는 모습뿐이 아니라 군사적, 산업적, 또 뭐 기타 등등 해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수준의 우정 또는 뭐 동맹관계가 맺어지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것이 싹 빠졌죠. 왜? 저는 현 정권이 지금 취하고 있는 태도가 천팔백칠십 년대, 즉 백사십 년 전에 흥선대원군이 취했던 쇄국 정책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외국 것은 무조건 어, 적대시하고, 특히 일본에 대해서는, 일본에 대해서는 저는 쇄국 정책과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원인은 뭡니까? 과거사 문제들이죠, 다 하나같이. 그 심정은 이해가 가죠. 뭐 위안부 할머니들이라든가 강제징용이라든가 일제에 의한 강점기간이라든가, 우리 한민족의 가슴에 지금도 대모처럼 박혀서 우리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과거의 아픈 상처가 되고, 일본인들만 보면 자연적으로 얼굴이 찌푸려지게 하는. 그렇죠.
근데 같은 논리라면 중국하고는 원, 원수가 지적했네요. 오천 년 동안 우리나라 괴롭힌 게 제일 많이 괴롭힌 게 중국이니까. 논리적인 모순이죠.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한 가지 행동 안에 들어가는 두 가지 엇갈린 메시지, double bind 메시지. 지금 일본하고의 정책도 마찬가지죠. 위안부 문제 풀 수 있는 분 한번 저한테 대답 주세요. 제가 그대로 한번 저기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사 문제 풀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분 한번 저 댓글 한번 달아주십시오. 저는 방식 하나 있다면 딱 저 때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타임머신 개발해서요. 한 백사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역사를 바꾸는 거. 공상과학 소설 같은 얘기죠. 뭐가 있습니까? 징용. 저희 아버지도 징용관이었어요. 열세 살 때. 일본 북해도 탄광으로. 이십 년간. 뭐 저만 그렇겠습니까? 여기 저 이 방송 보시는 분들 가족이나 뭐 사돈의 팔촌 딱 그, 그런 경험 없으신 분이 누가 있겠어요? 그걸 친일이라 그러면 소극적 친일이겠죠. 끌려간 것도. 근데 그걸 지금 와서 어떻게 바꾸자는 거예요? 현 정권은 도대체 무슨 묘, 묘안이 있는지. 묘안이 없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일본하고 상당히 싫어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 그냥 괜히 증오의 정치를 한번 하고 싶어서 그런 겁니까? 도대체 그 이유가 뭔가요? 제가 구십칠 년도에 일본 게이오 대학에서 일 년 동안 방문 연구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저도 책이나 가끔 취재 갔을 때의 일본과 일 년 동안 살아본 일본은 진짜 다르더라고요. 저도 일본에 대해서는 굉장히 적대적인 감정을 가졌었는데, 거기 가서 제가 처음에 일본어를 본격적으로, 뭐 물론 구-, 국내에서 어, 일본어 이 급을 따서 갔긴 했지만, 아, 본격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제일 느낀 게 몇몇 가지 있는데, 일본에서 그 공부하다, 배우다라는 거를 벤쿄라 그러죠. 벤쿄라는 거는, 에, 한문으로 근면할 면자에 강할 강자입니다. 배울 면자에 강할 강자. 우리는 그냥 공부. 중국에서는 학습이라 그러죠. 쉐시 그러죠. 예. 학습. 배워서 익힌다. 일본은 강해지려고 노력한다. 어, 그 말이 <laughs> 저는 일본에서 보면서 어, 얘들이 이 심리적인 이 기초가, 의식의 기초가 이런 단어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걔들은 공부를 강해지려고 배우는 거예요. 페리 제독이 왔을 때는 걔들도 분명히 불평등했겠죠. 근데 강해지려고 배우다 보니까 마침내 아, 선진국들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라는 수준에 이르렀어요. 그 과정에서의 수치? 일본인들이라고 수치를 모르겠습니까? 이겨냈죠. 왜? 강해지기 위해서. 그래서 강해진 다음에 덜 강한 한국을 향해서 자기들이 당했던 것과 똑같은 수법으로 이권을 뺏어내고 했죠. 한국은 강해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일본한테 이기고 일본한테 당한 수치를 복수하려면 저희도 강해져야 되잖아요. 일본만큼. 배척한다고 됩니까? 그냥 저 새끼들 이제 쪽발이 새끼들 뭐, 뭐 저 일본 왕실이 우리나라 피를 받았어. 백제 때 우리가 다 가르쳐줬어. 그 천년 전의 기억에서 자기 만, 자기 만족하고 있을 겁니까? 우리는? 왜 지금 정권은 그런 식으로 국민들을 에, 자꾸 저급하게 만듭니까? 일본을 따라잡고 일본한테 당한 것처럼 당한 거를 복수를 해주면 우리도 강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강해지려면 수모를 참고 꿋꿋이 견뎌서 이겨내서 강해져야죠. 아, 중국 무협 영화나 이런 데 보면 다 처음부터 그 무슨 절대 고수가 어디 있어요. 어마어마한 수련을 거치고. 왜 강해져야 되느냐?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한반도 전역에 검은 구름이 몰아치고 있죠. 왜? 이란 때문에 그래요. 이란 때문에. 저기 저 중동 근처에 있는 이란. 왜? 이란이 북한산 무기를 수입한다잖아요. 대신에 원유를 주고. 그 미국이 이란하고 북한은 악의 축이라고 규정한 나라인데 뭐 바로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마어마한 거리에 있는 두 나라가 원유와 무-, 핵무기를 그것도 바꿔먹는 거를 일본이 보겠습니까? 아, 미국이 보겠습니까? 그러면 미국이 북한을 치려면 정상적이면 한국하고 일본하고 상의를 해야죠. 왜? 한국은 북한하고 붙어있는 땅이고 일본은 대북 전쟁을 위한 모든 물자가 그 저장돼 있는 창고죠. 미군이 한반도 전력을 엄청나게 증강하고 있대요. 미국 인도 태평양 사령부는 항공모함 두 대를 일본에 있는 유엔 사령부 후방기지로 해, 배치했는가 하면 에프 백십칠 스텔스 전략 폭격기, 지금 은퇴했어요. 걔네들 은퇴한 비행기를 다시 꺼냈어요. 기름칠하고 지금 다시 조, 조정하고 있대요. 왜? 북한이 지하에 구축한 기지를 폭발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양의 에, 폭탄을 탑재할 수 있는 비행기는 퇴역한 에프 백십칠밖에 없기 때문에 도로 창고에서 꺼내갖고 지금 다시 가동하려고 해요. 다 어디다 갖다 놓습니까? 일본에 갖다 놓죠.
에프 삼십오, 수직 이착륙기, 뭐 엠브이 투 비, 그 다음에 심지어 최신형 강습 상륙함, 상륙작전까지 지금 계획하고 있대요. 사세보, 뭐 요코스카 이런데 일본에 있는 주일 미군 기지들 있죠. 난리도 아니랍니다, 지금. 보도 다 된 거예요. 근데 정작 북한과 바로 붙어있는 한국에 대해서는 아무런 정보도 없어요. 트럼프 대통령 일본까지 왔다가 우리나라 오지도 않아. 그냥 가버려. 일본은 겉으로는 그죠? 낮에는 골프 치고 스모 보고 저녁 먹다가 저녁 되면 이제 깊은 얘기 해야겠죠. 만일에 북한과 이란이 원유와 핵무기를 맞바꾸는 사태가 생기면 우리는 이렇게 할 작정인데 아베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아, 저는 그러면 여기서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렇게 돕겠습니다. 그래, 그러면 우리는 무기를 이렇게 해서 제일 단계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생각인데 이거 누구한테 얘기하지 마. 아베가 알겠습니다. 이런 단계가 지금 되고 있겠죠. 우리는 어처구니 없이 일본을 척지는, 일본을 척지게 되면서 결국 미국과도 대화 통로가 단절됐어요. 기껏 일어나고 있다는 게 주미대사관에 있는 한 친구가 자유한국당 의원한테 무슨 고교 선후배라는 이유로 무슨 정보를 줬으니 뭐 이놈을 뭐 징계하느니 뭐 하느니 야당 의원을 무슨 출당하느니 뭐 하느니 이장난하고 있죠. 우리 주변에서는 전운이 감도는데 흥선대원군 때랑 똑같죠. 똑같죠? 막 격동에 폭풍들이 막 주변에 몰아치는데 앉아갖고 딴짓하고 있죠, 계속. 어? 뭐 경복궁이나 중건하고 하고 뭐 당백전이나 만들고 뭐 지 며느리 저 명성황후랑 싸움질이나 하고 군인들한테는 썩어 빠진 군량 줘서 반란이나 일으키고 그것도 제압할 자체 군사력도 없어서 이번에는 청나라군 이번에는 일본군 불러다가 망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러고 있어요, 우리나라. 깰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과거사 문제 덮어버려야죠. 마음속으로 덮으면 안 되죠. 마음속에서는 잊으면 안 되죠. 과거에 우리가 당한 수모, 수치 잊으면 안 됩니다. 결코. 이거는 후세 만대까지 전해야 돼요. 왜? 그래야 다시 그런 비극을 당하지 않으니까. 하지만 현실을 사는 우리는 또 그런 국민들을 어, 이끌어가는 정권은 필요에 따라서 유예시킬 수 있는 예, 결단이 필요하죠.
이미 일본은 우리랑 대화하지 않기로 작정했을 겁니다. 제가, 제, 제가 아는 일본인들은요. 제가 아는 일본인들은 상대의 실력에 따라서 저, 저 태도가 완전히 달라져요. 일본인들은 우리만큼 저기 저 이 우리가 일본을 아는 만큼 더 일본을 한국을 더 잘 알아요. 일본에 가서 제가 어느 신문에 다닌다고 딱 얘기하면 태도가 확 달라집니다. 아, 이제 이 녀석은 적어도 일본으로 치면 아사히 신문이나 니혼 게이자이급에 다닌 친구구나. 제가 월간조선 다닌다 그러면 아, 적어도 얘는 문예춘추급의 엘리트구나. 너 어느 대학 나왔어? 어느 대학 나왔다. 어, 그럼 얘는 뭐 게이오 대학급이나 와세다 대학급의 누구구나. 말하는 거 딱 대화하는 거 들으면 어, 이 녀석은 적어도 이, 이 한국에서는 식자층에서 어느 정도 수준에서 그러면 거기에 걸맞는 대접을 합니다. 근데 쓸데없이 대마도에 가서 낚시하면서 대한독립만세 외치는 분들 있죠. 그, 그런 걸 뻘짓이라 그러는 거죠. 거기 대마도에 가서 대한독립만세 외치면 뭐합니까? 낚시하러 가서. 아, 기분은 좋겠지. 그러나 대마도 주민들이 보면 아이고 쟤들 무슨 완전 또라이들 아니야. 쓰레기나 버리고 낙서하고 남의 집에 막 문 열고 들어가서 사진 찍고 한두 번 겹치면 일본인들은 그런 거 용납 안 하죠. 일본 놈들은. 그런 취급받는 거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가 최근 한 이 년 동안 현 정권 들어서 한 짓이 그런 짓을 한 거예요. 일본보다 강하지도 못하면서. 강하면서 그런 짓 하면 뭐 그건 좀 얘기가 다르죠. 강하지도 않으면서 온갖 망나니 비슷하게 한 거예요. 우리가. 약속 깨고 뭐 하고 걸핏하면 옛날 얘기 꺼내고 현, 전 정권에 약속하고 우리 상관도 없다. 그거 다 국제법으로 우리가 별로 유리한 상황이 아닙니다. 근데 어거지를 끌고 왜? 분노와 증오에 가득 찬 지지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 지지 세력도 물불 안 가려. 분노와 증오는 다 따라가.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문재인, 문재인, 문재인 대통령 좋다는 지지율에 지지율이 일본이 모름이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뉴스 보셨죠? 오늘 아침에. 지지하는데 지지 이유를 모름이 제일 많대. 아유, 뭐예요 그거. 그냥 맹목적으로 따라. 그런 거야말로 맹목적이라는 단어를 쓰는 거죠. 맹목적으로 따르는. 이러니까 나라가 엉망진창이 된 거죠. 시진핑이는 안 와. 김정은인 조롱해. 아베는 쳐다도 안 봐. 우리 아 이제 저 녀석들하고는 절대 얘기도 안 해. 이제 너 빼고 미국하고 직접 얘기할래. 아베? 그 트럼프? 선택을 해야 돼요. 일본이냐 한국이냐. 당연히 일본 선택하겠죠.
걔들이 더 쓸모도 많고 더 사근사근하고 더 예의 바르고 말 지키고, 우리는 유엔 제재에 동참하다고 해놓고 뒷구멍으로 석탄 어쩌고 뭐 정제유 어쩌고 쌀 어쩌고 온갖, 아이, 만일에 전쟁 벌어지면 어떻게 날 겁니까? 미국은 지금 북한산 무기가 이란, 이란 넘어가는 거 얘들은 두고 볼 수, 두고 보지 않는 나라인데, 미국의 역사를 조금 아시는 분들은 아, 얘들이 저걸 두고 보지 않는 나라라는 걸 알 거예요. 두고 보지 않아요, 미국은. 자기 나라의 국익에 조금이라도 손상이 되는 나라? 그냥 요새 우리말로 조집니다. 두고 봐요? 근데 거기 한국이 있다고 손 안 대? 아이고, 착각도 그런 착각이 없죠. 흥선대원군을 닮아가는 문재인 대통령과 그 휘하들. 미국과 일본의 유례 없는 밀월 관계를 보면서 저는 코리아 패싱이란 단어가, 아, 이게 상상 속의 단어가 아니라는 것을 절감합니다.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 모양까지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요, 이런 자부심 갖고 삽니다. 제 글이 뉴욕타임스나 일본의 아사히 신문의 최고 칼럼니스트 못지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단지 그렇지 않다는 그런 평가를 못 받는 거는 걔들은 영어로 쓰고 이놈들이 일본어로 쓰고 저는 한국어로 쓰니까. 제 글을 영어로 옮겨보세요. 뉴욕타임스 칼럼니스트보다 제가 못 쓰나. 자신 있어요, 저는. 그런데 그게 바로 국력의 차이죠. 그런 것이. 우리나라의 서울대학이나 무슨 어디 카이스트 이런 데 세계적인 석학들, 일본 사람들이 진짜 고개 숙입니다. 진심으로. 왜? 강하니까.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해요. 하지만 막무가내, 무슨 깽판, 뭐 밀어붙이기, 약속 깨기, 말 뒤집기 이런 거는 뭐 대통령 아니라 그 할아버지라도 일본 사람들은 그런 거 안 보죠. 그게 지금 우리가 목, 목, 저희가 진짜 목도하는 현상이 바로 그런 겁니다. 네. 문갑식의 진짜 티비는 기존의 신문이나 방송에서 볼 수 없었던 특종이나 뉴스의 이면에 가려진 새로운 시야 또는 스토리를 발굴해내는 것이라고 제가 항상 말미에 말씀드립니다. 저희 이제 진짜 티비를 사랑하시는 분 중에서 뭐 무슨 무슨 채널 무슨 무슨 채널에 나가면 아, 금세 구독자가 늘 것이다 라는 댓글을 여러 차례 남겨주세요. 저는 그게 진짜 저를 아끼고 사랑하고 어, 저 이, 얘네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구독자가 많이 팍팍 왜 늘지 않지? 하는 에, 좀 뭔가 안타까움에서 나온 에, 표현이라고 생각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어, 제가 이거 시작한 지 지금 사십오, 오늘로 딱 사십 일 되는데요. 이 정도면 저는 만족해요. 그리고 사십만, 오십만 뭐 이게 갑자기 우후죽순처럼 늘어나는 거 원치도 않습니다. 왜? 아, 옛날에 수나라 양제가 백만 대군 <laughs> 몰고 왔다고 백만 대군이 진짜 다 백만 대군입니까? 저는 저희 오늘 이만 삼천 몇백 명에 달하는 구독자 중에 거의 구십 몇 퍼센트 정도는 진성 시청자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 구독자 수와 조회수를 대충 역산을 해보면 아, 상당히 이 문갑식의 진짜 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진짜 거의 빼놓지 않고 저희가 올리는 프로그램을 보는 분들이에요. 예를 들어 구독자 오십만인데 클릭수가, 조회수가 이만밖에 안 나오면 그건 다 쉽게 얘기해서 가짜 구독자들이나 쉽게 얘기하면 옛날 말로 치면 나이론 구독자들이죠. 그런 거 해서 뭐 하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 자수, 자신감의 반론인지 모르겠는데, 에, 저는 지금 뭐 우파 유튜버로서 이름 날리시는 분들 중에 그렇게 제, 제가 솔직히 인정하는 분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건 그분들을 폄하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저처럼 삼십 몇 년 정도 그 기자, 일간지 기자를 대부분 했고 월간지 기자도 해봤지만 뉴스 하나를 그렇게 쉽게 찾아낸다는 거는 어불성설입니다. 제가 해봐, 해본 사람이 아는 거예요. 제가 지금 하루에 한 개 내지 두 개 하잖아요. 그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 그렇게 힘든 겁니다. 한 십오 분, 이십 분 떠드는 게. 왜냐하면은 그 말 속에 여러 가지 팩트와 새로운 뉴스와 논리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힘든 거예요. 물론 글로 쓰는 거는 쉽죠. 저는 글 쓰는 게 원래 주전공이기 때문에. 하지만 말로 떠들 때는 혹시나 실수가 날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견조하게 뭐 한 보름쯤 지나서 삼만 찍고 또 뭐 한 여름 되기 전에 한 사만 하고 운 좋으면 휴가철 때까지 한 오만 하고 어 이러면 뭐 훌륭하게 견조하게 나가는 거니까 아, 그런 염려는 안 하셔도 되고요. 말씀 나온 김에 또 한 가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laughs> 좀 흥분해갖고 막 댓글 달았다가 새벽에 후회해서 에, 없애버렸는데 꼭 댓글 중에 보면 조선일보 탄핵 때 뭐 했냐 반성하라. 저는 조선일보에 그 탄핵 때 있지도 않았고요. 이미 그때 정식 퇴직금을 받고 월간조선으로 옮겨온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조선일보가 탄핵 때 했던 에, 보도 태도와 저는 정반대 노선을 걸었어요. 뭐 아시는 분들은 여러, 여러 차례 에, 그 제가 뭐 말씀을 드려서 짐작할 거예요. 그런데 일부 독자는 너는 왜 그때 배를 가르고 죽지 않았냐 라는 태도는 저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우파에 싸울 수 있는 무기들은 모조리 그냥 죽창 들고 상대 기관총 앞으로 나가서 그냥 무모하게 죽거나 배를 가르고 다 죽어야 됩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면 기분은 시원하시겠죠. 전략으로는 최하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칼자루를 쥐고 있는 세력은 누구입니까? 문재인 정권이죠. 무모하게 막, 막 들이대요? 팩트도 없이 방어막도 없이. 아이, 참. 그런 거 아실이라고 생각되지만 비분관계 하는 걸로 애국하고 나라 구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거는 좌파만큼이나 나쁜 생각이에요. 제, 제가 단언합니다. 비분관계로 나라 살리면 한국인이 세계 최고죠. 왜? 비분관계 빨리 하기로 유명하니까. 그거는 진짜 무모한 전법이에요. 상대가 악랄하게 온갖 수단을 다해서 숨통을 조여올 때는 거기에 맞서서 저희도 같은 전법으로 어, 맞서야지. 무슨 죽창 들고 저, 전원 앞으로 나가서 전원 전사하면 저쪽에도만 기분 좋죠. 아유, 저 새끼 한 큐에 다 썰어, 쓸어보니까 너무 행복하네. 이거 뭐 별로 고민할 필요도 없이. 그런 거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무책임한 댓글이나 무책임한 비분관계나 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예, 문갑식의 진짜 티비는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오늘도 어, 새로운 뉴스를 들고 왔습니다. 이 저는 진짜 대원군 시대 같이 돼서 쇄국정치 해갖고, 야, 우리가 패싱당하는 이런 에, 상상이 진짜 현실로 어, 점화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점점 상황이 이렇게 악화되고 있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에, 이 채널을 널리 구독해 주시고 알려주시고 또 여러분들께 에, 퍼, 퍼날라 주시고, 저는 퍼나르는 게 뭔지도 사실 몰라요. 그 다음에 월간조선도 좀 구독해 주시고 후원도 부탁드리고 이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